다큐멘터리 임영웅 백일 은 팬들뿐만 아니라 MC 김성주 등 연예계 인사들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최근 MC 김성주의 임영웅 백일의 데모 영상을 미리 보고 나온 발언이 온라인 커뮤니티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. MC 김성주는 영화 임영웅 백일 이 큰 돈을 투자하지는 않았지만 영화의 가치는 트로트 산업에 대한 다른 시각을 갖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번 임영웅의 다큐멘터리에는 톱 육 멤버들도 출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다큐멘터리는 임영웅의 콘서트 준비 과정과 퍼포먼스를 담고 있지만 톱 육가 등장해 궁금증을 자아낸다. MC 김성주에 따르면 임영웅은 톱 육 멤버들과 함께 팬들에게 깜짝 선물 같은 콘서트를 열었습니다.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의 종영과 톱 육이 프로그램 종영으로 팬들에게 아쉬움을 남겼다고 말했습니다. 그래서 임영웅은 그동안 자신과 톱 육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말 대신 무언가를 하고 싶었습니다. 톱 육의 마지막 무대는 서울 콘서트에 출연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때 톱 육 멤버들이 동그랗게 서서 포옹을 했습니다. 임영웅은 마지막 무대 후 눈물을 흘렸습니다. 이찬원은 톱 육이 마지막 무대가 아니다며 임영웅을 꼭 끌어안았습니다. 임영웅과 톱 육가 함께한 모션들은 MC 김성주 등 데모 미리보기 시청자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. MC 김성주는 이제 더 이상 임영웅을 트로트 가수라고 부르지 말고 임영웅을 세계적인 아티스트라고 부르자고 선언했습니다. 임영웅이 하고 있는 일은 트로트 아티스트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. 임영웅이 이룬 업적에 걸맞은 새로운 예명을 갖춰야 할 때다. 다큐멘터리 임영웅 백일은 오는 십일월 십일 티비 조선에서 방송됩니다. 임영웅의 예술적 가치가 큰 작품을 놓치지 않도록 방송 시간을 지켜봐 주세요. 올해 오월부터 팔월까지 총 백일 일 동안 고양, 창원, 광주, 대전, 인천, 대구, 서울로 이어지는 일곱 개 도시 이십일 회차 전국 투어 콘서트 I'm Hero를 진행한 임영웅은 전지역 전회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. 오늘 임영웅의 소식을 잘 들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